10월 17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최근 수자원공사에서 일어난 횡령 사건에 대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우재준 의원과 수자원공사 윤석대 사장의 문답을 들어보겠습니다.
본인이 지급해야 될 보상금을 지급하지 않고 지급한 것처럼 뭐 그렇죠, 서류를 꾸며서 그래서 그 돈을 자기가 받아가는 형태로 그걸 이제 횡령을 했죠.
예. 예, 서류를 꾸며서. 예, 예, 예,
그분이 부산 에코델타시티 사업단에 근무하셨던 분이죠.
예, 맞습니다. 예,
이분이 6급이셨습니다.
예,
근데 이걸 지켜보고 있었던 다른 상급자 CC 어떻게 했죠? 이분 이 지켜보는 사람은 이걸 보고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게 아니라 나도 하자라고 참여를 했습니다.
뭐,
그죠? 그래서 두 번째 다시 2016년 12월부터 이 사람은 다시 8,100만 원을 횡령을 했습니다. 비슷한 수법이었죠. 자, 이거를 마찬가지 또 지켜보고 있었던 당시 사업단의 4급 B씨, 이분은 또 이걸 가지고 뭐 이게 잘못됐다고 지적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나도 하자라고 또 했어요. 나도 하자 또 해서 이분이 2017년부터 2020년까지 비슷한 방법입니다. 아까 전에 비슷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서류를 위조해서 원래 지급해야 될 보상금을 지급하지 않고 자기가 이제 자기가 횡령하는 방식으로 8억 5천을 횡령을 했습니다.
예, 예.
맞죠? 자, 이 이후에 조치는 이거는 도저히 사업단에 맡겨서는 재물을 맡겨서는 안 되겠다고 해서 본사의 재물을 모두 출납을 본사 소관으로 가져갔죠.
예, 본사로 이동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본사에서 횡령이 일어납니다. <laughs> 이거 제 웃기지만 사실입니다. 그죠?
부산 에코델타시티 사업단에 있던 A씨가 횡령을 저지르자 그의 상급자인 B씨도 비슷한 수법으로 횡령을 저질렀고 같은 사업단에 있던 C씨도 역시 비슷한 수법으로 횡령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이후 수자원공사는 본사에서 직접 회계를 맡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본사 직원이 해외에 근무하면서 또 비슷한 수법으로 횡령을 저지른 것이죠. 이렇게 최근 3년 동안 수자원공사에서 일어난 횡령 피해액만 103억 원에 달한다고 하니 꼬리에 꼬리를 무는 횡령의 전염성과 파급력 정말 무섭습니다. 만일 A씨의 횡령이 초기에 적발되어 조기에 적절한 처벌과 피해 회복이 이뤄졌다면 이를 지켜보던 다른 직원들의 횡령은 일어나지 않았겠죠. 그래서 공기업에도 횡령을 신속하게 탐지할 수 있는 시스템 갖추를 추천합니다.